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매매에 사용되는 설정값이 비트마스터 버전 7 매직 영역 버전의 가장 이상적인 설정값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는 이 두 개의 설정값을 활용한 매직 넘버 100과 200을 활용한 매매 프로세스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요. 앞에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요 지금 설정되고 있는 요 설정값을 보면 지금 여기 매직 넘버 두 개만 들어가 있죠. 이렇게 어이구, 제가 차트로 움직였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만 들어가 있습니다. 매직 넘버 하나는 뭐 100이고 하나는 200이에요. 나머지 이제 물론 여기 매직 넘버를 다 넣을 수는 있는데 굳이 프로세스를 운영함에 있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매직 넘버 가지고 자동 매매를 진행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고 돈을 벌고자 함인데 그렇게 하는 최적의 설정값을 찾아내는 것이 제가 하는 일이고요. 그리고 최적의 프로세스를 만들어가고 고민하는 일 또한 제가 하는 일입니다. 그런 가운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두 개의 설정값, 각각의 설정값의 특징을 먼저 볼게요. 자, 매직 넘버 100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차트의 설정값이죠. 매직 넘버 100, 주문 거래량 0.3lot, 순차 진입 순서 1이고요. TP offset 포인트 200포인트라는 얘기는 진입하고 진입하고 200포인트 상하방으로 진행이 되면 수익 실현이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네, 그리고 목표 수익은 30달러고 평가금 수익 실현, 수익 청산은 매직 넘버 100만 이렇게 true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기억해 두세요. 이거는 매직 넘버 100에만 적용되는 툴입니다. 평가금 수익 90이고요. 네, 요게 매직 넘버 100의 설정값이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매직 넘버 200의 설정값을 한번 볼게요. 이제 이거 200과 100이 그럼 어떤 차이를 갖고 있느냐? 매직 넘버 200입니다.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자, 매직 넘버 200, 매직 넘버 수량 같고요. 진입 순서 요게 순차 진입 간격 배수가 2라고 돼 있죠. 2. 이 이야기는 TP, 이 간격 배수는 TP offset 포인트하고 배수의 곱하기입니다. 요게 곱하기 뜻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기준가는 100이 진입한 기준가에서 간격 배수 곱하기 TP offset 포인트 400, 즉 400포인트가 상하방으로 진행이 되면 200, 이 매직 넘버 200이 진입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수익 실현 후 재진입 페일로 돼 있죠. 요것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평가금 수익 청산 수익 요거는 수익 청산 요건 페일로 돼 있죠. 요거는 매직 넘버 100만 true로 해놓으면 평가금 수익 청산 진입이 됩니다. 평가금 수익에서 진입한다는 얘기는 프로세스가 처음부터 다시 진행된다는 의미예요. 즉 100이 다시 진입하고 기준선이 다시 바뀌고 매직 넘버 200이 진입하는 그 위치도 다시 달라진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즉 평가금 수익 청산이 일어난다.
그리고 재진입이 일어난다. 그거는 프로세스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되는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지금 그 프로세스가 매직 넘버가 두 개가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지금 여기서 운영되고 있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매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만 진행이 되고. 자, 그럼 이렇게 두 개가 진행될 때 어떤 상황이 진행이 돼? 어떤 상황이 앞으로 현재 이게 실시간 진행되는 차트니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매매가 이루어지며 어떻게 수동 재진입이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과연 처음 출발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가 이 시점이 처음으로 제가 그 스타트한 시점이에요. 네, 여기서 이제 수익 청산하고 나서 여기가 처음 프로세스가 시작된 시점에서 여기가 지금 중심선이죠. 네, 여기 중심선입니다. 3분봉 22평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진입을 해서 주가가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상방으로 올라가면서 네, 수익 실현 포인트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긴 했으나 매직 넘버 그 100의 평가금 수익 청산 가격까지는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현재는 buy가 수익 실현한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진행되고 있죠. 그럼 여기 buy가 수익 실현한 현재 시점에서 주가가 조금 밑으로 내려온다면 네, 추세 구간의 평가금 수익 청산이 이루어지죠. 자, 매직 넘버 100의 그 수익 실현의 구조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구조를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아셔야죠. 자, 예를 들면 그냥 단순하게 도식화해서 구조를 말씀드리면, 자, 이렇게 주가가 여기가 진입한 기준가라고 보면 여기서 기준가에서 buy 상방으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받는, 이 조정받는 여기서 수익 실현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네, 이건 아시죠? 이게 추세 구간에 수익 실현하는 모델입니다. 매직 넘버 100, 200은 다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지금 내려왔잖아. 내려왔는데 수익 실현할 만큼 내려오지 않은 거죠. 수익 실현 요 구간까지 이렇게 내려오면 네, 수익 실현이 될 겁니다. 대략 얘가 어느 정도까지 내려오면 되느냐. 자, 여기서 그걸 보면 알아요. 그럼 방장님 거기 어떻게 자, 여기서 설정값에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보이죠? 여기 설정값에 보면 lot수가 0.3 lot이죠. 그리고 TP offset 포인트가 200포인트란 말이에요. 그럼 요게 어디서 대략 수익 실현이 되려면 대략 한 60달러 언저리에서 수익 실현이 됩니다. 즉 항방향 수익에 올라가면 60달러 언저리 수익 실현이 되는데 목표 수익은 30달러란 말이에요. 근데 왜 목표 수익은 30달러인가요? 즉 우리가 프로세스를 진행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요렇게 여기가 진입 가격이면 요렇게 올라가서 buy다. 그럼 buy가 60달러 되는 지점이 여기다 그러면 대략 이 언저리에서 이제 buy가 매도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실현한 수익이 60달러란 말이에요. buy는. 근데 여기에 그 셀은 마이너스 60달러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여기서 주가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마이너스 30달러쯤 되면 전체를 더하면은 플러스 30달러가 되죠. 즉 얘는 쉽게 얘기하면 대략 마이너스 30달러 언저리, 조금만 더 떨어지면 되겠네요. 지금 39달러죠. 그럼 여기 어딘가에서 수익 실현이 된다는 의미예요. 아직은 거기까지는 진행이 안 됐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추세 구간 설정값의 특징이에요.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알아야 여러분들이 프로세스를 진행하고 프로세스를 개발하고 자신의 설정값을 찾아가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수익 실현 값이 얼마인가 볼까요? 자, 여기 보이죠? 58.09달러로 수익 실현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buy가 58.09달러 수익 실현이 돼 있으니까 이게 30달러 수익 실현 값에 맞추려면 셀은 마이너스 28달러 아래로 내려와야 되겠죠. 대략 그 어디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아직은 좀 다시 올라갔네요. 이렇게 해서 셀이 마이너스 28달러 진입한 가격보다는 위에 있지만 마이너스 28달러쯤 되는 어딘가에서 매직 넘버 100은 수익 실현을 하고 재진입을 하게 됩니다. 네, 현재는 자동으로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네, 매직 넘버 200이 진입하겠죠. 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뭐 특정 구간에서 매직 넘버 200이 진입을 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그럼 뭐가 되죠? 매직 넘버 200의 buy가 수익 실현하게 되겠죠. 그 buy 수익 실현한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좀 떨어졌다. 또 조정을 받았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매직 넘버 200의 수익 실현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물론 그때 매직 넘버 100의 셀을 그대로 갖고 있다면 얘는 손실 구간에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럴 때 바로 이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얘기하는 수동 재진입이 이루어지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요. 그 상황까지 제가 이걸 이제 프로세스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 거죠. 오늘은 뭐랄까 좀 기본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이 프로세스 전반을 이해하는 좀 그런 좀 이야기를 좀 먼저 할까요? 비트마스터 버전 7 매직 영역 버전, 현재 여러분들이 우리 지금 공부방에 다 지금 공개가 돼 있고 설정값도 다 공개가 돼 있죠. 기본 설정값이 10개짜리로 돼 있고요. 그 중에서 매직 넘버 100, 200을 활용한 수동 재진입까지 활용하는 이런 지금 프로세스들이 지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매직 넘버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이 설정값이 방장님, 그러면 설정값을 만약에 제가 설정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여러분들이 진행하고 싶은 매매를 머릿속에 그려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면 여기가 기준선이라고 봅시다. 자, 여기가 진입한 기준선이에요. 다시 그릴게요.
자, 여기가 진입한 기준선이라고 봤을 때 저는 어떤 설정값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기준선에서 상방이든 하방이든 주가가 올랐다가 또는 내렸다가 요렇게 조정받는 구간에서, 수익 실현하는 이런 모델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직 영역 버전의 추세 구간, 추세형 버전 이 구조는 한 방향으로 이렇게 추세가 나왔다가 주가가 조금 조정받는, 약간의 조정을 받는 어떤 시점에서 수익 실현을 하도록 세팅이 돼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물론 이 설정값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방장님 저는요 이렇게 갔다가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수익 실현하는 이런 매매를 하고 싶어요. 밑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까지 원금 구간에 도달하는 이런 매매, 이런 수익 실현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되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그 변동형 설정값처럼 방장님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모델을 만들고 싶어요. 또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이런 세팅 값을 만들고 싶어요. 이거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걸 세팅을 할 수, 그러니까 제가 이제까지 설명드린 이유가 <clears throat> 이런 세팅 값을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세팅 화면을 통해서 그거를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마치 제가 설정한 설정값이 절대적인 설정값인 것처럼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설정값들은 임의의 설정값이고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공부를 하고 이 비트코인의 공부, 이 차트에 대한 공부와 뭐 짧은 구간의 차트 또는 긴 구간, 짧은 구간은 우리가 5분, 10분, 뭐 30분, 1시간 봉 차트도 있고요. 4시간 봉, 1시간 봉, 4시간 봉, 일봉, 주봉, 월봉 등의 차트가 있잖아요. 그런 차트를 공부하다 보면 방장이 생각한 이런 기본 추세형 구조에 대한 설정값뿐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설정값이 설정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진행할 때는 여기에 맞는 또 특징들이 이루어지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지금 차트에서 볼까요? 요거 이해되셨죠? 요거 제가 지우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말씀드리면 방장이 설정한 추세형 설정값은 추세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설정값이고요. 변동형 설정값도 나올 수 있고 기준가에서 수익 실현하는 설정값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거 지우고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실시간 차트에서 얘기해 볼게요.
자, 여기가 진입가라고 봅시다. 근데 저는 변동형 설정값을 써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내려와, 여기서 지금 수익, 실제 이런 설정값이 되잖아요. 이해되시나요? 아니면 기본형 설정값이다. 즉 내가 진입한 가격에서 수익 실현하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진행이 됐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기서 수익 실현 되잖아요. 이해되시나요? 물론 방장의 설정값도 추세구가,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네요. 네. 여러분들이 오늘 시간에는 제가 지금 이제 뭐 매매가 막 시작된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설정값에 대한 그 어떤 이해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좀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설정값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오늘은 이걸로 좀 많이 좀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는 영상으로 마감을 하려고요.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어떤 상황에서든 기준가, 이 진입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해 볼게요. 자, 여기가 뭐 이게 어느 가격인지 모르지만 기준가라면 이 기준가로부터 우리가 진입을 하면 매직 넘버 100이 진입을 할 거고요. 그 진입한 이 가격의 형태에 따라서 나는 어떤 설정값을 만들고 싶다. 예를 들면 방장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요렇게 조정받고, 그럼 얘는 이 설정값의 특징은 뭐죠? 추세 구간에서 설정, 이 진행이 가능해. 그럼 여기서 또 여기서 재진입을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자동 재진입을 시켰다 그러면 여기서 재진입했겠죠? 요렇게 올라갔다가 또 요렇게 내려오면 여기서 또 수익 실현하잖아. 이게 뭐죠? 추세 구간에서 추세 구간 나오고 눌림 나오고 수익 실현하고 추세 구간 나오고 눌림, 이런 것들이 반복될 수 있는 설정. 이게 방장의 기본 설정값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물론 이 추세 구간에 대한 디테일한 변화도 가능하겠죠. 설정값을 살짝씩 바꿔주면 되고요. 두 번째는 방장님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이 기본 여기 다시 여기 도달했을 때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설정값을 만들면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해서 방장님 이렇게 저는 이렇게 설정값을 만들고 싶은, 이거를 여러분들이 설정값에서 변형, 이건 어차피 숫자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변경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설정값을 가지고 프로세스를 고민하다 보면, 그래서 왜 앞에 이런 설정값이 있었죠? 추세형 설정값과 변동형 설정값을 섞어가지고 만들어서 진행했던 이런 프로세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이해, 설정값을 나는 프로세스를 진행함에 있어서 어떤 설정값으로 매매를 진행할 것이냐, 이걸 고민하고 나면 그럼 그 다음에 그 설정값을 설정하는, 네, 그건 어디서 하죠? 여기서 하는 거잖아요. 여기 요거 있죠.
여러분들이 설정값을 바꿀 때, 설정값을, 프로세스를 나타내는 설정값을 바꿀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요겁니다. 요 라수 있죠? 라수, 그 다음에 offset point, 그 다음에 간격 배수. 요런 것들 가지고 여러분들이 프로세스를, 그리고 이제 수익 실현, 목표 수익 실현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요런 거, 요 기능들만 이용하면 아까 제가 얘기한 네, 그 수익 실현 포인트들을 조정해 가지고 설정값을 바꿔서 진행할 수 있어요. 네, 이해되시죠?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공부하는 공부방이 있죠. 네, 모의투자 그 비트마스터 버전 7 공부하는 우리 모의투자 공부방도 있고요. 실전투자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보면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하는 비트마스터 버전 7뿐만 아니라 또 수동매매, 자동매매 플러스 수동매매 이런 매매 다양한 형식의 매매들을 가지고 모의투자 및 실전 투자를 진행하는 네, 이런 시간들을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도 같이 참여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부방들이 있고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보면 또 제 연락처가 있죠. 그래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비트마스터 버전 7과 네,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요거 이제 제가 설정값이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 보면 이 다양한 설정값들이 있습니다. 네, 이거 1000달러 실전 설정값도 있고요. 네, 0.2라수로 진행하는 설정값도 있고요. 또 0.3라수로 진행한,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런 설정값도 있고, 또 여기 밑에 보면 추세 구간과 변동 구간 설정값도 있고요. 근데 이런 다양한 설정값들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거 가지고 매매하면서 이 설정값들은 뭐죠? 이미 말 그대로 설정하는 값들이잖아요. 즉 여러분들이 바꿔갈 수 있다 그랬죠, 제가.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은 그걸로 준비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여러분들이 시도하고 여러분들이 노력하면 여러분만의 설정값, 여러분들이 차트를 이겨내고 시장을 이겨내는 여러분만의 설정값을 만들어낼 수 있고, 아울러 그렇게 만들어낸 것이 결과로서, 매매 결과로서 확인이 되면 그 확인된 그 결과를 가지고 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가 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렇게 꾸준히 프로세스들 개발하고 설정값 새로 만들고 매직 비트마스터가 비트마스터 1부터 7까지 발전에 발전에 진화에 진화를 거듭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꾸준히 발전해 나가겠죠. 그 과정 안에 여러분들의 고민과 네, 여러분들의 노력이 같이 포함되는 겁니다. 제가 이 프로세스를 구성하고 이 새로운 프로세스를 고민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것이 여러분들과 함께 톡방에서 나눈 대화들이에요. 우리 단톡방이 많이 있죠. 친목방, 뭐 모의투자 공부방, 또 우리 부방장님들이 각각의 또 공부방들을 하나씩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채널이 지금 네.
우리 부방장님들이 네, 전부 그 하나씩 다 갖고 있어요. <laughs> 예, 별하루 부방장님도 공부방이 있고, 또 우리 네, 어차피 부방장님도 공부방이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또 저 비트마스터 버전 7, 네, 모의투자 공부방 운영하시는 우리 부방장님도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 먹으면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요. 네, 우리 벡터 부방장님이죠. 네, 벡터 부방장님 포함해가지고 각각의 부방장님들이 운영하는 공부방도 있고요. 또 친목방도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프로세스를 알려주는 영상을 또 꾸준히 방장이 올려드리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자 한다. 비트마스터 버전 7 자동매매도 공부하고 또 수동매매도 공부하고 싶고 이런 분들은 영상 아래 보면 더보기란에 제 연락처가 이메일 주소가 있죠. 주시면 여러분 현재 누구나 처음의 순간들은 다 있습니다. 방장님 이거 제가 공부하면 될까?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심지어 이걸 가지고 방장의 기본 프로세스를 가지고 자신만의 프로세스를 발전시켜 가지고 수익을 잘 내고 있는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선물을 공부하고 모의 투자 및 실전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충분히 얼마든지 이루어낼 수 있다 라고 하는 얘기를 오늘 주말인데요. 네. 오늘 주말이 아니고 오늘 월요일이죠. <laughs> 요즘 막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삽니다. 정말 바쁘게 살아요. 네, 매일매일 거의 뭐 프로세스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런 시간들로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오늘 현재 진행되고 있는 프로세스를 보면서 프로세스가 좀 많이 진행이 되면 진행 과정을 통해서 뭐 수동 재진입도 설명하고 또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설정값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나는 설정값을 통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구현하고 싶은 것인가에 대한 네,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같이 나눴고요. 여러분들 고민하시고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공부하시고자 하실 때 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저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